성일이야 이거. 됐다. <laughs>
아우씨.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HnM Couple Misato.
남편입니다. <laughs> Misato가 말해. 오늘도.
오늘도 광고 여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편입니다.
<laughs>
뭐 저희 따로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 비디오도 <laughs> 있는데 지금 또 협찬을 받았어요. 다들 들어보셨겠지만 동서가구 <laughs> 저희한테 서랍장을 보내주셨어요.
동서가구
서랍장. 일단 박스만 벗겼거든요. 네, 벗겼으니까 벗긴 김에 한번 볼까요? 하나, 띠용.
세노 떼떼떼. <laughs>
괜찮네. 컬러 이쁘다.
네,
요 제품이 이거 애기들이 혹시 올라섰을 때 전도되지 말라고 보면 요렇게 위에 폭이랑 아래 폭 넓이가 틀려요. 예, 제가 한번 재볼까요? 오빠 자 어딨노?
여기요. 자,
<laughs>
Harry 영상에 있어. 마이 브라베라 어디 있노?
자, 위에가 400, 그리고 요 밑에가 450, 그리고 높이가 아마 한 1200 정도 되겠는데, 딱 보니까 1200, 1200.
400ml지.
아, 눈싸움이 좋지? 응.
잘한다.
1200에 요거는 400, 그리고 요거는 800. 깊이는 400에 450. 요게 합판 재질이네요. 합판 재질이고 이번 연도에 만들어졌어. Made in Korea고. 아, 역시 코리아.
국내산네, 국내산.
그래, 국내산이다.
<laughs>
그 색깔은 흑수 모던하게 잘 빠졌고, 요게 밑에 넓은 이유가 혹시 요거 애기들이 이렇게 밟고 올라갔을 때 전도되지 말라고. 제 몸무게가 70이 넘거든요, 보기보다. 그래갖고 제가 올라갔다가 부사질까봐 마음 졸이갖고 안 되겠어요. Misato도 되는데 취한다고?
<laughs> 진짜 여자 뭐.
<laughs> 이게 좋은 게 보니까 맨 상단 서랍장을 열었을 때 기준으로 25kg 정도를 되는 바벨을 얹어놔도 이게 전도가 안 되더라고요. 전도된다 하면 앞으로 꼬꾸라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애기들 키우는 집은 보통 요런 거를 벽에다 딱 붙여갖고 고정을 어떻게 시켜 놓잖아요. 피스 뚫어서 같이 박아본다든지 아니면 와이어로 묶어놔서 앞으로 쓰러질 때 딱 잡아준다든지.
아니면 여기 픽스してるもあるじゃん。
그 그치. 잠가 놓는 경우도 있고, 함부로 애기들 열고 넘어지거나 아니면 올라서지 말라고. 제가 어릴 때 서랍장 위에 올라갔다 텔레비를 밀어버려갖고 텔레비랑 같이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때 팔이 빠졌는데 아마 그때 무릎도 다친 것 같아요. 그래서 키가 안 크는 것 같아요. Anyways. 색깔도 이쁘고 마감 퀄리티도 괜찮아요. 상단부에는 이렇게 가드라고 해야 되나? 펜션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막고 있어서 뭐 얹어놔도 바깥으로 튀어나가고 그런 것도 없고 분실 위험도 없고, 이런 거 없으면 상판 위에 요런 거 없으면 뒤로 넘어가 버리면 밀어갖고 빼내고 힘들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으니까 다 가드를 해주네.
응.
여기서 뭐 놔둬도 되겠어.
で、こっちもいろいろあるじゃん。
그치?
링크 보면, URL 보면 종류가 많이 있어요. 사이즈도 많고 색깔도 choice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coughs> 옷방이라 먼지가 좀 있나봐요. 그리고 요 위에 이거는 저희한테는 안 왔던데 여기 또 거울이, 여기에 맞는 거울이 있어, 밀어.
음.
그래서 여기 거울 해갖고 화장대로 여자들 스탠딩 화장대로 쓰더라고요. 뭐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요 밑에 바위통도, 예, 다리발 바위통도 억수로 튼튼하네. 통짜로 돼 있거든요. 통짜로. 제가 이거는 사진 첨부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동서가구 브랜드 들어는 봤지 본 적은 없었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보면 안에 지금 아무것도 안 들었거든요. 엄청 두껍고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게 가격대가 생각보다 너무 저렴하더라고요. 이게 한 10만원? 예, 요거 1200에 800짜리 폭 했을 때 4단 서랍장이 아마 배송비 빼고 10만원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음. 음.
저 이것도 첨부해 놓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이 정도 튼튼한 거, 이 정도의 깔끔한 디자인이면 아주 좋은 것 같고, 특히나 애기들 있는 집이나 뭐 위에 짐이 꽉 차있어서 혹시 열었는데 전도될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옷방이 뭐 옆에 보이다시피 옷걸이에 쫙 걸어놨지만 행깅 해놨는데 이것도 먼지 날리고 별로 안 좋거든요. 이번에 뭐 타이밍 좋게 동서가구에서 이렇게 또 물건을 보내주셔서 이쁜 서랍장을 보내주셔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응, 응.
이쁘게 잘 사용하겠습니다. 어디 갖다 팔고 그러지 않겠습니다. <laughs> 당근마켓 안 할게.
아,
이거 억수 useful 한 거야.
I think so.
이게 제법 넓어서 니 옷은 이거 두 개면 끝날걸? 그치?
응, 응. <laughs> My closet. 두 개 enough.
Misato는 옷이 별로 없어요. 제가 좀 많이 사주겠습니다. 예. 아마 두 개만 하면 야는 충분할 거예요. 예. 뭐 어쨌든 깔끔하고 너무 이쁘다.
응, 응, 응.
이거 사실 부모님이 물건 보내줬다 했을 때 이거 의심하셨거든요. 신지나이 같다.
어, 진짜요?
어머니 아버지요. 근데 이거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막 좋은 거면 본인들 달라고 하시던데, 에이 뭐 우리 집에 쓰자.
오케이.
커튼 하나만 치면 이제 끝이다.
아, 아, 아.
이거 놔두고 <coughs> 백신 맞았습니다. <coughs>
먼지 때문에지.
제가 먼지 알레르기가 좀 있어요. 비염 역수 심해서. 뭐 어찌됐든 요거 잘 사용하겠습니다.
음,
다시 한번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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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자, 여기까지.
그다음에
세,
한 번 더 추천하고 갈게요. 앞으로 자빠지고 그런 거 없으니까 애기들 있는지 되게 친구한테 추천 좀 해줘야겠다. 예. 자빠질 위험도 없고, 이거 봐요. 어이씨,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세게 해야 자빠질 정도니까 추천 한 번 더 드리고, 저희 비디오도 좋아요 해주고 구독도 좀 부탁드립니다.
진짜 무거워. 부탁합니다.
<laughs>
<laughs> 세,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laughs> Bye bye guys.
바이바이. <laughs>
Misato가 말해. 오늘도.
오늘도 광고 여사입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벌써?